제대로 망쳐버린 예수 그림 근황. 역대 최악의 복원이라고 불리는 예수벽화 그림. 너무 유명해져서 망친 예수 그림 보러 오는 관광객들이 폭증하자 아예 지자체에서 관광 홍보용으로 써먹고 있음.
내일 내가 칼국수 해줄게.
진짜?
어, 그러니까 나오기 전에 육수 진하게 내려놓고 칼국수 면 좀 반죽해놔.
그럼 내가 만드는 거 아니야?
사뿐사뿐을 영어로 하면
Only death, only death.
샴푸통 공포증에 시달리는 회사원.
나도 몰랐는데 한 달 전부터 노이 생김. 한 달 전에 취업한 신입놈, 나 부를 때 주임님이라고 해야 하는데 계속 주임님이라고 함. 발음이 이상한가 내가 잘못 들었나 하고 넘겼었는데 오늘 메일 회신한 거 보니깐 진짜 주임님이라고 보냄.
아빠 술 취해서 만두 백 개 사옴. 사실 백 개 넘을 듯. 이거 언제 다 먹음? 지금 아빠, 엄마한테 엄청 혼나고 있음.
작가의 상상력이 너무 빈약한.
견우는 하루에 세 시간을 넘게 커뮤니티를 하는 이른바 인터넷 중독자였다.
겨우 세 시간으로 중독을 논하는.
화낼 줄 모르는 성격. 난 남한테 쓴소리도 못하고 욕도 못하고 화낼 줄 모름. 이 성격 사회에 나가서 괜찮음?
등신.
돌았니? 놈아.
내가 해내.
놈.
고쳤네.
도서관 간다니까 오빠가 카톡 보냄.
그렇게 마리는 공부를 하러 도서관에 갔어. 그런데 중요한 건 아무도 그녀가 공부를 하는 걸 보지 못했다는 거야. 결국 그녀의 시험은 어떻게 되었을까?
아씨.
머리를 올려 비...
우리 엄마 민들레로 차 만든다고 건조기에 말렸는데 꽃핌.
길에서 침 뱉던 놈이 마스크 낀 거 까먹고 지 마스크에 침 뱉음 개웃겨.
체육 선생님 자습시킬 때 특징. 뒤에서 본인이 좋아하는 스포츠폼 연습함.
안녕하세요. 이번에 조별팀장하게 된 과제헌터 엄기덕입니다. 신한 일일공 어쩌구저쩌구 엄기덕. 여기로 인당 만 오천 원씩 입금해주시면 제가 자료조사부터 피피티 제작, 발표까지 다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름 빼지도 않을 거고요. 최소 A 학점 이상 보장드리고 A뿔 달성 시 만 오천 원 제가 다 먹고 A 받으면 오천 원 돌려드립니다. A 밑으로 받을 경우 전액 환불해드리겠지만 그럴 일은 없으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어떡하실래요?
입금 완료.
바닷물이 짠 이유. 바닷물이 짠 이유는 상어들이 울보기 때문입니다. 겉모습과 달리 매우 소심한 상어들은 하루에도 몇 번씩 상처를 받고 눈물을 흘립니다. 그래서 바닷물이 짜지만 과학자들은 이를 숨기기 위해 그럴싸한 이론과 핑계를 만들어야 했습니다.
눈썹 테두리 잡았는데 너무 이상하지? 화장 처음 시작해보는 초짜랍니다.
가슴 수술하고 싶은데 내가 죽고 내 후손들이 흑흑흑 할머니 좋은 곳 가세요 하고 화장하는 거 지켜보다가 잿가루 사이에 덜렁 남은 실리콘 두 짝 보고 이기 먹고 할까봐 못하겠음. 화장 끝나도 바닥에 눌어붙어 있으면 직원이 따로 박박 긁어서 떼어낸대요.
인간 때문에 직업을 잃어버린 인공지능. 중국의 한 회사가 에이아이 대신 사람을 쓰다가 발각되었다고 합니다. 인공지능을 이용한 동시통역을 제공하기로 한 회사가 사실은 인간 통역자를 이용했다고 하네요. 중국에서는 사람 때문에 에이아이가 일자리를 잃었습니다. 대륙은 이미 오 차 산업혁명 진행 중.
최근 거짓으로 판명된 이론. 지난 기나긴 연구 끝에 지구는 간지작살나는 우주거북이의 등이라는 이론은 틀렸음을 인정하고 말았습니다. 특히 소행성 충돌이나 외계 문명의 침공을 우주거북이가 개간지나는 파괴광선을 입에서 내뿜어 막아냈다. 넌 이론은 완전히 틀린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기나긴 기간 동안 기대를 가지고 같이 연구해온 회원님들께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하트 모양 쿠키 만들었다며 심장 모양 쿠키 나누어주는 의대 선배. 미친 거 같음.
내 친구 과에 어떤 애 이름 이건희인데 아이폰 써.
그게 뭐.
삼백오만 원으로 천칠백삼십오 원 만들기.
삼백오만 원으로 천칠백삼십오 원 만들기. 무료 체험 지금 시작하세요.
고등학교 때 생기부 흑역사다. 미친 듯. 담임이 겁나 비웃었겠지?
특기 또는 흥미.
수학 문제 풀기.
석차 등급.
사 등급.
유재석 인스타나 에스엔에스 안 하는 것도 본세나지 않음? 본세 철철.
서장훈은 카톡도 안함.
그건 좀 극단적인 느낌.
윤우도 카톡 안 하잖아.
헐 멋있다.
팔베개라는 말을 들으면 아저씨가 왼팔이 안 움직인다며 부인과 함께 진찰 와서 아, 이거 요골신경마비네요. 어제 팔베개 같은 거 하셨나요? 라는 식으로 물었더니 아저씨가 라고 짐작이 간다는 듯한 소리를 낸 직후 부인이 옆에서
아.
누구한테?
라고 추궁하는 바람에 아저씨의 불륜이 발각된 외래진찰 에피소드가 떠오른다.
충청도식 화법 모음.
우리 아빠 물 미지근하면 물 적으면
먹다 뱉은겨. 병아리 눈물이여.
이건 물은 아니고 여름에 아버지 복숭아 깎아드리는 뒤 껍질이 두껍게 느껴지셨는지
아이고야, 이는 심어보려고 그렇게 열심히 깎는겨.
하심. 그 뒤로 과일 깎을 때마다 생각남.
우리 아빠는 애기 때 삐져서 입 삐죽 내밀고 있으면
저저 입에 삽 걸어놔도 되겠네. 차키 졌다 걸어놓으면 찾기 쉽겠네.
이랬는데.
들은 얘긴데 작년 폭우 때 거의 헤엄치듯 택시 무사히 잘 타고 도착해서 감사합니다 기사님 말씀드렸더니
선장이라 불러.
우리 아버지 내가 간만에 전화하면 늘 하시는 말씀.
손가락 부러진 데는 다 나은겨.
밥 먹다가 혀 깨물었더니 충청도 토박이 어머니가 자주 하시는 말씀.
고기가 부족한겨.
어릴 때 아빠가 믹스커피 타달라 해서 타줬는데 그냥 물 마시던 느낌으로 물량 그렇게 해서 줬더니 울 아빠.
이야, 빠져 죽었다.
울 할매 나랑 오빠랑 어릴 때 감을 너무 많이 먹으니까 변비 걸리겠다 이 말씀을.
아따, 고만 먹어. 똥구녕이 욕혀.
이러심. 자매품 귀를 너무 열심히 탔더니 귀 다친다는 말씀을.
고만혀. 귓구녕 통일겨.
저번에 종이컵에 커피 타먹고 커피 다 먹고 커피 다 먹은 종이컵 물로 헹구고 물 먹고 있는데 아는 분이
그러다 떼부자 되겠어.
충청도 버스 정류장에서 버스 타면서 운전기사 아저씨에게 행선지 확인하고 타려고 땡땡 해수욕장 가는 거 맞나요? 물어보니 하시는 말.
타야 가주.
운전면허 강사가 내가 자꾸 브레이크 세게 밟으니까
아, 왜 자꾸 큰절을 시켜.
이러심.
미용실에서 머리 감겨줄 때 물 온도가 뜨거우면
닭 튀겨.
식당 가서 밥 늦게 나오면
명 짧은 놈은 이번 생에 밥 못 먹겠다.
우리 할아버지 어렸을 때 방구 세게 끼니깐
어이구야, 니 등에 업히면 우주도 가겄다.
본인의 웃긴 사연이나 직접 찍은 사진 등을 아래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다음 웃짤동 영상에 소개될 수 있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땡킹!